사람은 모임. 아, 씨발. 님은 왜 이러고 있는데요? 님 티켓 아니잖아. 나고리. 아, 야, 바이캔 족같지 않을까? 아, 족같은 건 지금은 램이지. 에비. 아이, 니마. 아이씨. 아이씨. 아니, 개 씨발 뭐 무한 콤보야? 아이, 씨발 칼 안 터지냐고. <laughs> 아니, 아이 족같네. 에비. 아이씨, 안해. 아이씨. 아이씨. 뭐야 저?
한눈 팔지 마.
아니, 아 이거 나고리라서 닿는 건가? 구석이라서 닿는 건가? 안 써, 안 써, 안 써. <laughs>
태도를 긍정하겠어.
아이씨. 아니 delay 줘놓고 왜 이타를 때려? 건설을 때려야지. 어, 난 그래도 써. <laughs> 어, 그래도 남어. 어, 이거 어떻게 알았어? 오케이.
찢어 발기지.
<laughs> 아이, 아니 어떻게 하냐고 이걸. 그만 안 해? 아이 씨발. 오오오오오오오. 아이씨.
부족하지 않아.
나 어이없네 진짜. 아유 어떻게 알았어? 아유 일이 존나. 아이 쟤 진짜. 그만. 아씨. 어, 도망갈 거임. 아이 씨발 칼 칼. 아 씨발 짜증나.
태도를 긍정하겠어.
아, 존나 집요하게 게임하네 진짜. 에이, 아 이거 어떻게 알았어? 아, 나 잡았다고 이거. 아유. 아,
복귀 한눈
와우!
한눈 팔지 마.
어.
찔러.
<laughs> 왜 안 통하는데? 뭐야 이거? 와! 뭐야 저거는! 아, 대회에서 났어 그런 거. <laughs> 여기서 왜 쓰는 거야? <laughs> 어, 씨발.
어,
어휴. 에비. 오케이, 왔어. 아, 안 닿았어.
어.
에비. 오케이.
한눈 팔지 마.
어?
뱀.
어? 씨발, 이거 한 판 더 하려고 일부러. <laughs> 씨발!
자서가 인식.
아, 진짜! 오케이. 어. <laughs> 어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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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나 죽어, 나 죽어. <laughs> 어.
벨파 인정하겠어.
아이씨! 이걸 이렇게 허무하게 죽여? <laughs> 이걸 미련을 안 가진다고? <laughs> 한 판만 더 하죠. 십 선은 좀 그렇고. <laughs> 아이씨. 회피하기 싫은데. 아, 씨발. 아니마. 에? 아이, 씨발! 뭐야, 이거 뚫린 거야, 방금? 어! 아, 잠깐만. 어. 야, 안 죽잖아. 님, 이거 감당돼요? 안 될 텐데? 오케이! 이득! <laughs> 씨발. 아, 씨발. 와! 오케이. 이쯤에서 보내.
아, 씨발. 안 쓰지, 안 쓰지, 안 쓰지. 당신 곧 죽잖아! 와, 야, 잠깐만! 내 버스! 야, 씨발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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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! 와, 아니, 버스가 왜 날라가요, 도대체! 아니! 아니, 뭐야, 이거? 뭐, 뭔데? 아니, 버스를 씹을 거라고. 아니, 당연히 버스를 씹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그냥 족버그 아니야? 이건, 이건 족버그야, 이거. 아니, 말이 안 되잖아. 아니, 아니, 그, 올탱이 없네, 그냥 게임. 아우, 나 잡기 눌렀는데. 안 써, 씨. 아니. 에이. 아우, 에이, 씨발, 이게 죽어? 야! 어, 체력이 그렇게 없었나? <laughs> 아, 전판 이겼어야 되는데 너무 화나네. 아! 아! 아, 전판 이긴 건데 짜증나. 어우. 아, 이거 씨발 집중하고 해야 되는. 아니야, 아니야. 집중하고 했으면 안 됐어. 아! 어어, 그거 돼? 아, 씨발. 막았으면 이겼는데. <laughs> 아, 아, 오바야. 아, 아, 아! 아, 진짜 저 개사기인데 저거? 어? 아니, 님이 왜 잡아요 도대체? 아, 야, 이게 예전. 야, 이거 뒤로 갔다. 안 맞는다, 안 맞는다, 안 맞는다, 안 맞는다. 어? 어? 야, 한 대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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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, 아니! 아니, 이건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는? 어? 그런 의도의 오피 아니었어? 이거를 그네스를 박아? 아니, 도대체 왜 이렇게 빠른데?
아니 니마 그거 잡기 왜 비벼요? 씨발, 나 집 가다. 왜 뒤로 가? 일로 와. 어, 괜찮아. 아까 아 니마 안 되지. 와, 어떻게 알았어 이 씨발. 아니 야, 와, 나 씨발 이거 왜 죽는데요 이게? <laughs> 아니 진짜 씨발 어이가 없네 데미지. 야, 안 되겠다. 야, 한 판만 더 해. <laughs> 진짜 막판. 아 씨발. 아 아니지, 안 되지, 안 되지. 아우, 어떻게 알았어? 와! 오케이. 안 돼! 오! 아!
아픈 걸로 가볼까?
Shit, shit. Let's go, let's go. I can do it. 왔어!
안 놓칠 거야.
씨발. 한 판 땄으면 됐어. 제발.
슬슬 돌아가자.
아싸, 레이팅에 기스냈다. <laughs> 아, 그거 나 그거 비공개 해놔가지고 점수 반영 안 되는구나. 까비. 오케이. 아! 야! 와, 존나 세.
어, 씨발. 와, 존나 빠르네 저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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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그만. 아, 씨발. 아, 니마. 아, 씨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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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야, 폴디, 폴디. 버그써. 아, 씨발. <laughs> 씨발. 아! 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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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. 아! <laughs> 씨발, 가까이 가서 뒷부락인데 이걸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뭔가 누를 줄 알았는데. 아! 와! 뭐 프레임 트랩으로 써 저걸? 와! 안 써, 안 써, 안 써, 안 써. 안 써, 안 써. 아니야, 이피 했는데. 아, 아, 아. 오, 오. 와, 씨발! <laughs> 아니. 아, 니마! 지를 줄 알았지? 난 안 질러. 난 정직하게 해. 아야! 누를 줄 알았다! <laughs> 에이! <laughs> 씨. 아.
오. 아오, 씨. 와, 니마! 이걸 왜 물어요? 어, 미쳤다. 어. 어. 아이, 개씨발! 이 씨발! 에이! 에이, 씨발! 죄송. 이거 지금 아직 끝난 거 아니야? 어? 슬슬 끝날 것 같아. 어, 오케이! 씨! <laughs>
슬슬 돌아가자.
예! 아싸. 가지고 노는 거 탈출했다. 씨발. 어, 도망가야지. 주워. <laughs>